야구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리코 에이전시가 결국 일을 냈는데요. FA 시장에서 선수 몸값을 끝없이 올려치며 구단과 팬들에게 최악의 평판을 쌓아왔던 그 리코가 이번엔 아예 구단 몰래 유료 소통앱을 운영한 사실이 드러난 것이죠. 20만원짜리 영상 메시지, 선수당 월 4,900원 구독료, 그것도 시즌 중에 구단과 KBO, 그리고 선수협 누구에게도 제대로 알리지 않은 채 50명이 넘는 소속 선수를 상업적으로 활용해온 구조. 게다가 에이전트는 팀당 3명, 최대 15명까지만 보유할 수 있는데 매니지먼트 계약과 에이전트 계약을 바꿔 끼우는 꼼수로 이를 무시해온 정황까지 확인됐습니다. 구단들은 아예 몰랐다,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며 뒤늦게 상황 파악에 나섰고 팬들은 야구판을 아이돌 장사판으로 만들었다고 분노하는 상황. 이번 사건은 단순한 논란이 아니라 KBO 전체의 기반을 흔들 수 있는 초대형 스캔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사태의 실체와 왜 지금 야구계가 리코를 둘러싸고 폭발 직전인지 스포마이크에서 단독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사태는 단순한 오해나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리코 에이전시는 지난 8월부터 스포디라는 팬 소통앱을 독자적으로 운영해왔는데요. 문제는 이 앱이 시즌 중에 돌아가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10개 구단 중 어느 곳에도 그리고 단 한 번도 운영한다는 사실조차 알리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선수들은 11월 30일까지 활동 기간에 해당하고 이 기간 동안 선수를 활용한 모든 상업 행위는 반드시 구단과 사전 협의가 필요한데요. 하지만 리코는 어떤 구단과도 연락하지 않았죠. 구단들의 반응은 모두 같았습니다. 협의한 적 없다. 이런 앱이 있는지도 몰랐다. 여기서 더 충격적인 건 이 앱의 운영 방식입니다. 선수당 월 4,900원의 구독료, 생일 메시지, 축하 메시지는 무려 20만원. 연예인 버블식 과금 구조를 야구 선수들에게 그대로 적용한 것이죠. 그것도 팬들의 응원 심리를 이용해 선수 1대1 메시지를 미끼로 만든 명백한 상업적 서비스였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는데요. 일부 구단은 리코가 스포디를 운영한다는 사실조차 오늘 기사 보고 처음 알았다고 말할 정도로 이번 일은 완벽하게 구단의 눈밖에서 진행된 활동이었죠. 구단 홍보팀과 마케팅팀도 전혀 알지 못했고 KBO 역시 처음 듣는다, 확인 중이다라는 입장을 냈습니다. 결국 시즌 중에 운영된 이 앱은 구단의 관리 체계를 우회하고 선수 협약과 퍼블리시티권 규정까지 위반할 가능성이 있는 KBO에서 전례를 찾기 힘든 불법에 가까운 회색지대로 평가되고 있죠. 이번 논란에서 가장 충격적인 지점은 단순한 유료 소통앱 운영이 아닙니다. 이 문제의 뿌리는 훨씬 깊은데요. 바로 리코 에이전시가 어떻게 에이전트 자격 규정을 피해 50명이 넘는 선수를 관리할 수 있었는가가 중점입니다. KBO에는 명확한 규정이 있습니다. 에이전트 자격증을 가진 사람은 팀당 3명, 최대 15명까지만 보유할 수 있다.
이유는 간단한데요. 한 사람이 너무 많은 선수들을 동시에 관리하면 FA 협상, 스케줄, 퍼블리시티권, 초상권 관리 등에서 충돌이 생기기 때문이죠. 그런데 리코는 이 규정을 사실상 무력화했습니다. 취재 결과 리코에서 에이전트 자격증을 가진 사람은 단 한 명, 이해랑 대표뿐입니다. 그런데 실제 관리 선수 수는 15명이 아니라 20명도 아니라 무려 50명 이상. 어떻게 가능했는가? 그 방식이 바로 이번 영상의 핵심입니다. 리코는 선수들과의 계약을 평소에는 매니지먼트 계약으로 묶어두다가 선수가 FA가 되거나 단연 계약 시즌이 되면 그때만 에이전트 계약으로 돌려버리는 방식으로 규정을 피해왔습니다. 즉, 평상시 매니지먼트 계약 규정 적용 없음. FA 단연 협상 때만 에이전트 계약 협상 끝나면 다시 매니지먼트로 복귀. 이 구조가 무슨 의미냐면 에이전트는 최대 15명만 관리할 수 있다는 KBO 규정은 사실상 리코에게 단 한 번도 제대로 먹힌 적이 없다는 뜻이죠. 실제로 확인한 바에 따르면 리코는 이 방식을 통해 삼성, NC, KT, LG, 키움, 한화, 두산, SSG 등지에 흩어진 50명 이상의 선수를 관리해왔고 그 과정에서 각 팀의 FA 협상 시기에 등장해 선수들의 몸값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리코는 예전부터 FA 시장 가격 교란한다, 몸값 올려치기 전문이라는 평판이 따라붙었죠. 이번 소통앱 논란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이 리코식 구조가 얼마나 오래, 얼마나 깊게 누적되어 왔는지 드러난 하나의 증거입니다. 구단 입장에서는 당연히 충격일 수밖에 없는데요. 에이전트 15명 제한이라는 KBO 규정을 믿고 있었는데 실제 현장에서는 한 에이전시가 수십 명의 선수들을 관리하면서 구단들의 협상, 이벤트, 이미지 사용까지 사실상 통제하고 있었던 셈이니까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구단, KBO, 선수협 누구에게도 제대로 보고되지 않은 사업까지 돌아가고 있었다. 이것이 바로 지금 야구계 전체가 이 사안을 KBO판 최대 스캔들로 보기 시작한 이유죠. 이번 사태의 가장 큰 문제는 리코가 유료 소통앱을 시즌 중에 운영하면서도 이를 10개 구단, KBO, 선수협 어느 곳에도 알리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구단들은 처음 듣는다, 협의한 적 없다며 사실상 경악했고 홍보, 마케팅팀조차 선수 이미지, 유니폼, 등번호가 상업적으로 활용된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죠. 구단의 관리 체계를 완전히 우회해 퍼블리시티권과 규정 위반 소지가 있는 사업을 진행한 셈이며 KBO와 선수협도 문제 소지가 있다며 급히 확인에 나설 정도로 사안이 심각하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논란은 단순한 앱 논란이 아니라 야구계 전체가 몰랐던 구단 무단 상업 활용 사건이라는 점에서 초대형 스캔들로 번지고 있죠. 팬들이 가장 분노한 지점은 야구 선수들의 존재와 가치를 팬덤 장사 도구로 취급했다는 느낌이 들었기 때문인데요. 팬 소통앱 스포디는 구조부터가 완전히 연예인 버블 방식이었습니다. 선수당 월 구독료에 20만원짜리 축하, 응원 영상 메시지, 1:1 메시지 기능, 오프라인 이벤트 티켓 판매까지. 이것은 선수를 보호해야 할 스포츠 에이전시가 아니라 연예인 매니지먼트 회사에서나 볼 법한 모델이었죠. 특히 시즌 중에 이런 시스템이 돌아갔다는 사실은 강한 반발을 일으켰습니다.
시즌 중 선수는 경기, 훈련, 멘탈 관리에 집중해야 하는데 고가의 유료 메시지나 팬 소통을 요구하는 구조가 들어오면 선수의 컨디션, 사생활, 심리적 부담까지 침해될 수 있기 때문이죠. 팬들은 야구 선수를 아이돌화한다, 선수를 상품처럼 다룬다, 이건 명백히 선 넘었다는 반응을 보이며 크게 반발했고, 일부 팬들은 실제로 앱의 기능과 가격을 보자마자 이건 야구계 전체의 질서를 무너뜨린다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 과정에서 선수가 실제로 어떤 내용을 알고 있었는지조차 불투명하다는 점인데요. 일부 선수는 앱의 수익 구조까지 정확히 이해하지 못했다는 정황까지 나오면서 리코가 선수들을 제대로 보호하지 않았다는 비판이 쏟아졌죠. 결국 팬 커뮤니티에서는 이번 사태가 단순 사업이 아니라 야구계의 정체성을 흔드는 행위로 받아들여지고 있고, 이제는 팬, 구단, KBO, 선수협 모두가 문제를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이 논란의 본질은 하나입니다. 리코가 선수, 구단, 팬, 협회, 그 누구와도 제대로 상의하지 않고 혼자 결정해온 구단 무단 상업 활용 구조가 드러난 사건이라는 것. 그리고 이 구조는 지금까지 조용히 넘어갔지만 이번 스포디 사태로 인해 야구계 전체가 더 이상 모른 척할 수 없는 문제가 되었습니다. 야구는 팬이 있어야 존재하고 선수는 보호받아야 하며 구단은 관리 주체입니다. 이 세 축이 무너지는 순간 리그의 신뢰는 흔들립니다. 이제 공은 KBO와 각 구단으로 넘어갔습니다. 과연 이번 사태가 단순 경고음으로 끝날지 아니면 제도 전면 개편으로 이어질지, 지금 야구계의 시선은 전부 리코를 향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